아, 대박. 아, 대박. 저 집사님, 저, 저도 살려고요. 네. <laughs> 아, 대박. 네, 오늘은 임라이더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season on 해서 라이딩을 하느냐는 아니고 아직은 추워서 저희는 season on은 안, 했, 안 했는데 오늘은 얘를 만나러 갈 겁니다. 사실 제가 자전거를 사, 이 리파인드를 파이브를 사기 위한 게 아니라 임라이더님이 사시고 싶어 하셔서 임라이더님하고 제가 가서 응모를 했었고 임라이더님은 안 됐는데 제가 당첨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제 응모권을 가지고 임라이더님 자전거를 살 예정인데요. 어, 기존에 임라이더님 타시던 자전거가 있으니까 메리다를 스컬트라를 라이트 브라더스에 오늘 약속을 잡았고 가서 팔 예정이고, 그런 다음에 성수벨로 가서 리파인드 파이브를 구매할 예정입니다. 오늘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. 어, 그 라이트브라더스 얘기는 많이 바-, 들었지만 아직 오늘 처음 가보는 거기도 하고 리파인드를 드디어 이제, 이제 만, 영접하게 되는 거죠. 아유, 만나게 되는 그 놀라운 날인데 아주 기대가 되고 좀 이따가 임라이더님 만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영, 모습들을 좀 영상에 담을 건데 기대됩니다. 이제 출발! 자, 놀라운 소식입니다.
어,
<laughs> 드디어 컨펌을 받으셨습니다.
받았어요, 여러분.
<laughs> 아, 치우셔야죠. 당연히 치우셔야죠. 아, 베란다뿐만 치우시나요? 아, 집안 청소도 이제 열심히 하셔야 되고 설거지도 더 열심히 <laughs> 아, 열심히 하셔야 되고 아이들과도 많이 놀아야 되고, 예, 이렇게.
어, 설거지요? 열심히 했어요. 손이 탔잖아요, 지금. 아, 애들은, 애들은
예. 드디어 자전거를 팔러 왔습니다.
그쵸.
<laughs> 기쁜 마음으로 떠나보내는 거죠. <laughs> 열린다. <laughs> 열린다. <laughs> 열렸다. 그 드론라이더 최근에 이사를 했는지 거기에서 자전거 방을 하나 새로 했더라고요.
음,
그걸 유튜브에 이렇게 실방하는데 정말 부러웠어요.
자전거.
<laughs> 정말 부러웠어요. 이제 설명을 들으시고 판매 진행합니다. 일주일 정도 시간 걸린다고 하는데, 하... 소감을 떠나보냈습니다.
네? 뭔가 좀 너무 갑작스럽게 떠나보낸 느낌? 아, 이렇게 시간이 금방, 어, 뭐, 작별 인사도 제대로 못한,
<laughs> 너무 금방 팔, 예, 저리, 그러니까요.
너무 금방 끝나버려가지고 뭔가 뭐 아쉬워할 겨를도 없는 것 같아요, 지금.
그러니까요. 뭔가 어어어어 이러다가 가버렸어요.
어, 어, 벌써?
<laughs> 네.
<laughs> 그래서 막 어, 그러네요.
제가 앞으로 메리다를 더 사랑할게요.
아, 네.
<laughs> 근데 빨리 와야 되는데, 아, 나 진짜.
그러게요. 저는 대만 가서 사와야 될 것 같아요, 그냥.
그러니까요. 조금 전에 저희가 제가 리액토 예약한 곳에 전화를 했는데 전혀 소식이 없습니다. <laughs> 리액토 오천 기다리고 있는데, 하, 그냥 리파인드로 할 걸 그랬나. <laughs> 아, 내가 당첨된 건데.
어,
<laughs>
아니에요. 같이 당첨된 거예요.
예, 그쵸. 예, 전 리액토 가야 되겠죠, 아무래도요. 네. 야, 성수벨로 왔습니다.
이건 뭐지?
안녕하세요. 아, 저거예요. 헬리스 그린. 오, 오, <laughs> 부럽다. <laughs> 아이, 리액토는 안 오는데 <laughs> 진짜.
저거 아니야? 저 리액터 아니야, 저거?
아니, 사일렉스예요, 사일렉스. 예, gravel. 왜 멋지다. 에이, 나 구경 안 해. <laughs> 난 딴 거 봐야지. <laughs> 이것만 더 껴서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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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응모 기념 뭐 이렇게 뭐 넘겨주시는 거 없어요?
마, 맞을까요, 이거?
이렇게. 아니면 휠이라도. <laughs> 김라이더는 그저 부러울 뿐입니다.
그래요?
리액토가 빨리 와야 되는데, 아, 진짜 리액토.
아,
어.
리액토 오천?
어? 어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리액토. 어, 저 살게요.
<laughs> 드릴까요?
네.
네, 기다려주세요. 일단은 뭐 조립을 해야 되니까요.
네, 네. <laughs>
이미 이만은 결제하셨는데 없어서 못 사셨던 거잖아요.
네, 네.
그죠? 네, 그럼 뭐 여기 있네요.
아, 저 구월, 구월 달에 예약해놓고
<laughs> 네.
이거 기다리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, 대박. 아, 대박. 저 집사님, 저, 저도 살려고요. 네. <laughs> 아, 대박. 아, 오늘 결제하겠습니다. 네.
네.
<laughs> 결제하겠습니다. 아, 대박. 아, 대박. 아, 대박. 아, 대박. 아, 대박. 아, 대박. 무조건이죠, 무조건이죠. 아. 안 그래도 오천 들어오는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.
네. 저희 이거 이제 한 대 딱 받았어요.
어, 아싸.
잘 됐네요.
<laughs> 대박이다. 어, 아싸, 아싸.
아싸. 아, 이제 리파인드 상관없어요. 네, 저도 <laughs> 뭐 알아서 타세요. 알아서 타세요.
제가 발견했다고요.
<laughs> 알아서 타세요. 알아서. <laughs> 오, 대박, 대박, 대박.
제가 발견해줬죠. 안 그래서 그냥, 그냥 집에 갈 뻔, 그냥 집에 갈 뻔했잖아요.
아싸, 대박. <laughs> 데칼이
네.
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, 저는.
아마 에이에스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 떡 간 거고 색이 다른 거예요.
몇 개월, 육 개월, 오 개월?
그러니까요.
오 개월?
어, 제가 지금 구월 달에 예약을 했으니까,
아, 오래 기다리셨.
오 개월 만에 받는 거죠, 이거.
그러니까 그때, 그때도 그 매장들이 디자인이 안 나왔으니까 예약 못 한다라고 하다가 한 곳에서 해준다고 그래서 예약을 한 거예요. 안 그래도 지금 그 라이트 브라더스에서 스컬트라 팔고
네. 아, 네.
팔고 왔어요, 지금.
오는 길에 전화했거든요. 그 매장에 <laughs> 소식 없냐고.
네. 아.
대박. 여기 있었어요. 여기 있었어요. 에, 아.
그러니까 주인, 주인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, 쟤도.
그러니까요. 아, 내 거야, 저거야.
쟤도
<laughs> 주인이 정해진.
진짜 진짜 따끈따끈한 제품이네요. 진짜.
그러니까요.
상자 뜯자마자 그냥 바로 산 거잖아요, 지금. <laughs>
아, 그래도 지금 보셨으니까 그렇지 저는 못 봤단 말이에요. 저거 저 뜯어 나와 있는 걸. 어, 그래서 저기 matte, matte black이라고 돼 있길래 아, 블랙이 들어왔구나.
당첨권을 퉁,
그래서 에이.
퉁친 거예요, 이제.
네.
<laughs> 제가 발견한 거로.
<laughs> 그쵸. 제가 응모해드리고 당첨되셨고 발견하고 제가 사고.
제가, 제가 발견한 걸로.
아, 너무 좋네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아, 그 같이 발, 기변하니까 좋네요.
그러니까요. 아, 대박. 진짜 운명이네. 여기 와서 아유, 나 내 건 언제, 언제 사지 이랬는데 여기 있었어요. 와이프가 안 믿을 것 같아요.
그쵸. 안 믿죠.
약간
이 짜고 치는 거 <laughs> 이미, 어?
<laughs> 진짜, 진짜, 진짜 이거 짜고 치는 거 아니에요?
자작의 냄새 막 이러면서, 어? 미리 다 사놓고 지금 자기한테, 어?
<laughs> 진짜? 네, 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아닙니다 이거.
저 박스에 색상 찍혀 있는 거에 다 찍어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너 찍어야 되겠다. 어, 찍어야 되겠다. 어, 그러니까 분명히 리액토 matte black, matte black인데 색상이 저걸로 왔어요. 저걸로 온 걸 발견한 거예요. 성수벨로에 이게 들어와서 발견을 한 거예요. <laughs>
구독자분한테 얘기해주세요. 여기로 오시라고. <laughs>
구독자분들 성수벨로에 오셔야 됩니다. <laughs> 성수벨로가 답입니다. 아, 대박.
이거, 이게 약간 저는 이걸 지금 보고, 어? 리액토 오천인데?
그러니까요. X small, 그러니까요.
음.
매트 블랙으로 왔는데,
아니, 색상 잘못 온 건가요?
그러니까요. 잘못 왔다고 그러잖아요, 지금. 그. 와, 그러니까요.
뜯어보니까 다른 색이라서 지금 그 뭐 반품하려고 했는 건가?
아니, 그러니까 그거, 이거 아마 올렸으면 바로 팔렸을 거예요, 정말.
<laughs> 그래, 그렇죠.
지금 기다리는 사람들 되게 많을 텐데.
어, 이건 대만, 대만 제품.
두, 두 개, 두 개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다들 성수벨로로 오세요. 여기 자전거 엄청 좋아요. 사장님 친절하시고. <laughs> 아, 진짜 성수벨로 오길 진짜 잘한 거지. 아유, 사장님 좋으십니다. 성수벨로로 오세요.
이 여기만 충전하면 다 앞뒤 다 같이 쓰는 거죠?
그렇죠? 네, 배터리가 여기 있어요.
네, 아, 네, 예.
배터리가 있어가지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고, 얘네랑 얘네는 무선으로 통신 가능.
음, 어, 무선.
저게 라쳇 소리입니다. 제 원래 자전거에서는 안 나던. 저희도 이제 라쳇 소리를 내면서 달릴 수 있는 거예요.
디스크, 디스크. 여기도 이제 디스크.
네, 디스크. 림 브레이크 말고 디스크 브레이크.
저, 저 Di2. <laughs> Di2.
Di2. 아, 최고, 최고, 최고. 아, 근데 솔직히 오늘 영상을 리파인드를 찍으려고 했는데
지금 맥라렌이.
리파인드 필요 없어요, 필요 없어요. 저는 메리다예요, 메리다. <laughs> 리액트 찍을 거예요, 리액트, 리액트. 어우, 좋다. 저희 둘 다 자전거 끌고 갑니다. 리파인드와 메리다. 아싸! 리액토 get! 아싸! <laughs> 아, 완전 좋아요. 리파인드도 좋고 메리다도 좋고 좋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자전거 안 부딪히게 조심 조심. <laughs> 아, 진짜 와이프가 깜짝 놀랄 텐데 사기치는 거 아니냐고 저한테 그럴지도 몰라요. 진짜 사기 아닙니다, 이건. 예.
맞아요.
몇 번을 말하지만 사기 아니고.
정말 이 자, 리액토는 주인이 정해져 있던 리액토였어요.
그러니까요. 아, 정말
어, 정말 이거 운명.
운명, 진짜 운명.
<laughs> 운명.
아, 아니 그러니까 작년부터 제가 조금 뭐가 좋아요.
네. 아,
보세요. 고프로 텐도 당첨됐죠?
어, 그, 어 그렇네. 어, 진짜 이벤트 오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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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스바이크 것도 되고.
막 그런 뭐 이벤트 그 헤드밴드 뭐 이렇게 당첨됐죠? 예, 오스바이크 되고, 예, 그러니까 저, 저 지금 예, 자전거도 이렇게 당첨, 그 리파인드도 당첨됐죠?
아, 옆에 부- 옆에 붙어 다니니까 지금 <laughs> 그냥
네. <laughs> 저한테 붙으세요.
어 헤어 헤어밴드 하나 얻었고.
<laughs> 저한테 붙으시면은 예, 떡, 예, 콩고물이 하나 떨어집니다. <laughs> 아, 그만 찍어야지. <laughs>
위험해요, 위험해요.